불 사용 없이 통오이를 넣은 오이 참치김밥 만들어 볼게요. 참치, 다진 양파, 홀그레인머스타드 넣고 골고루 섞어서 준비해 주세요. 밥, 매실액, 깻가루 넣고 골고루 섞어서 김밥 속에 넣을 밥을 준비해 놓을게요. 반으로 자른 오이는 스푼을 이용해서 속을 씨 부분을 파내주세요. 잘라볼게요. 오이를 통으로 넣어 만들기 쉽고 아삭아삭 수분감이 정말 일품이에요. 꼭 만들어 보세요.